여러분 안녕하세요. 복음 채널의 김상덕 목사입니다. 이 시간에 민수기 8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장자로 살기를 소원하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14절에서 17절의 말씀을 읽으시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하여 내실 때 그 유월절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유월절 사건에서 장자들이 죽는 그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자는 죽지 않았습니다. 그 이스라엘 장자의 죽음 대신에 유월절 어린 양이 대신 죽었습니다. 어린 양이 대신 죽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집안의 장자들은 죽지 않고 살아서 나왔습니다. 그 장자들, 예, 그 양의 죽음으로 인해서 죽지 않고 살아난 그 장자들은 특별히 하나님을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구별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구별하셨습니다. 출애굽기 4장 22절 23절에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애굽의 왕에게 보내어서 이 말을 하라고 지시하신 내용이 있습니다. 그 내용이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그랬습니다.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예. 그러므로 내가 네게 이르기를 내 아들을 보내주어 나를 섬기게 하라. 이 말씀입니다. 핵심입니다. 네. 예수 그리스도로 유월절 어린 양으로 구원받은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서 장자라고 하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아버지께서 알려주심으로 인해서 내가 장자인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네. 꼭 아셔야 됩니다. 네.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러야 됩니다. 왜? 나의 영원하신 아버지니까요.
히브리서 12장을 읽어보시면은 하나님께서 나의 친아버지입니다. 영원한 내 아버지이십니다. 그리고 나는 그 아버지 앞에 장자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 그러면 장자로서의 주어진 특권, 사명이 무엇입니까? 아버지를 모시는 것입니다. 아버지를 가까이서 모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버지를 섬기는 것이 장자의 사명이요 특권입니다. 우리가 신앙이 어릴 때는 신앙생활 잘 하여서 내가 복을 받아야지, 복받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잘 하여야지 하는 생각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종교에서 할 수 있는, 우상을 섬기는 데서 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그러한 종교도 아니고 우상이 아닙니다. 네. 하나님의 아들로서, 장자로서, 특별히 장자로서 아버지를 섬기고 아버지를 모시는 것이 특권이요, 의무고 영광입니다. 그래서 섬기는 것입니다. 복받기 위해서, 내가 복받기 위해서, 내가 잘되기 위해서, 내 소원 이루기 위해서 헌신을 한다든가, 뭐 신앙생활을 열심히 한다든가 그런 것이 아닙니다. 네. 어렸을 때는 아버지 심부름을 할 때에 거기에 대한 어떠한 돈을 준다든가 어떠한 선물을 주니까 그것이 좋아서 심부름을 잘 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런데 나중에 장성한 다음에도 그런 생각하는 자식은 아무도 없습니다. 마땅히 그렇게 하는 것인 것을 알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도 신앙생활을 3년 이상 하신 분은 장자의 의식을 가지시고요. 내가 복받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아들로서 아버지를 섬기는 것이 마땅한 것이요. 그것이 특권입니다. 세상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비밀로 감춰져 있습니다. 안 알려져 있습니다. 저들은 알 수도 없는 분이십니다. 저들에게는요. 네. 그래서 우리에게 아버지를 여러분 정말 정성을 다해서 모실 줄 알고 섬길 줄 알아야 됩니다. 모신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영으로 나에게 오셨는데 오신 그분을 내가 의식하고 오신 그분을 내가 모실 줄 알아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는 성령님이 하나님의 영이 다 오셨습니다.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계시는데 문제는 그 본인이 하나님이 같이 계신 것을 모를 수 있고요. 하나님이 같이 계시는 것을 모르니까 모시지를 못하고 살 수 있습니다. 부끄러운 일입니다. 그렇게 되지 않도록 여러분 노력하셔야 됩니다. 그러한 믿음을 가지시기 위해서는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셔야 하나님을 알 수가 있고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셔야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있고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셔야 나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은 우리가 언제든지 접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 주셨잖아요. 하나님께서 친히 쓰신 이 말씀을 주셨어요. 그 말씀을 읽는 것이 말씀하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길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기 위해서 말씀을 가까이 하세요. 지식을 얻기 위해서 성경 지식을 더하기 위해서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하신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 위해서 성경을 가까이 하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죠? 누구든지 나를 찾는 자는 나를 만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찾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예. 그 말씀을 여러분 가까이 하셔야 됩니다. 말씀을 사모하시고요. 말씀을 가까이 하세요. 말씀을 읽으세요. 말씀을 마음에 담으세요. 말씀을 생각하세요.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더욱더 선명하게 나타나실 것입니다. 그 성령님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더 임재해 계시는 것을 더 선명하게 정말 여러분이 믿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 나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모실 수가 있죠. 보이지도 않는데 나와 함께 계시는 것을 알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모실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는 장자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으셔야 됩니다. 우리는 장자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살아난 모든 사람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나는 아버지의 앞에 장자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럼 장자는 아버지를 모셔야 됩니다. 네. 아버지를 모시는 것이 복이에요.
아버지를 모시려면은 아버지께서 영으로 나에게 계시다는 것을 아셔야 모실 수가 있지요. 예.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는 것을 아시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그러면은 말씀하신 그 말씀을 매개체로 말씀하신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을 모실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셔야 그 다음에 하나님을 섬길 수 있습니다. 섬긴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를 원하는 마음이 일어납니다. 우리의 신분은 이 세상에서 다양한 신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정에 가면은 가정에서 주어진 각자의 신분이 있고, 일터에 가면은 일터에서 주어진 신분이 있고, 교회 가면은 교회에서 주어진 각자의 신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신분은 영원한 신분이 아닙니다. 회사 사장이 은퇴를 하면은 사장도 자동적으로 없어지는 것과 같이 우리 이 땅 위에 있는 주어진 신분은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죽음으로써 그 신분은 끝이 납니다. 그러면 나에게 나라는 존재는 영혼이 있는데, 그러면 나라는 존재의 신분은 무엇인가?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살 것인데 그분 앞에서의 내 신분, 아들입니다. 장자입니다. 이것이 나의 영원한 신분입니다. 이것을 여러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이 나의 참된 내 신분입니다. 다른 신분은 다 사라지는 것입니다. 다 그림자와 같아요. 그는 다 잠시의 신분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느 신분에 충실하셔야 되겠어요? 영원한 신분, 하나님의 아들의 신분에 충실히 사시는 것이 여러분이 가장 현명하게 여러분 잘 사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 장자입니다. 장자의 사명, 특권, 영광이 무엇이라고요? 아버지를 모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버지를 모시는 것이 첫 번째, 두 번째는 뭡니까? 모시는 아버지를 섬겨야 됩니다. 기쁘시게 하는 것. 에녹은 하나님을, 에녹에 대한 성경 구절 두 곳이 정확하게 나옵니다. 창세기 5장에 보면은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했다 그랬습니다. 그것이 뭐예요? 하나님을 모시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므두셀라라고 하는 아들을 낳기 전까지는 그는 그렇게 살지를 않았어요. 그러나 므두셀라를 낳는 그 일로 인해서 어떤 계기가 있었는지 모르지만 그 계기로 인해서 하나님을 모시게 됐습니다. 그리고 모시고 살았던 에녹이 그 다음에 하나님을 섬기고 살았습니다. 일평생. 그것이 히브리서 11장에 보시면은 에녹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렸다 그랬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를 모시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장자에 대한 아주 특별한 기록이 에녹에 관한 기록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의 삶을 다 마감하면은 천국에 가는데 그 천국에 가는 기록이 많이 있지만은 요한복음 14장 1절 2절에 보시면은 그 천국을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아버지 집이라 그랬습니다. 예, 아버지 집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알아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불러라 그랬습니다. 그것은 자기 신분을 알고 일생을 살아라 하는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6장 18절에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아멘. 고린도후서 6장 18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영광이 아니에요? 예. 하나님을 믿기 전에는 죄의 종으로 살았어요. 자기 마음대로 살았잖아요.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았잖아요. 예. 뜻도 없고 자기가 기뻐하는 대로 우왕좌왕하고 살다가 그냥 죽음이라는 것을 만나면은 아무런 소망이 없는, 소망이 다 사라집니다. 그리고 영원한 죽음의 멸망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들로 피조물로 다시 지어주셔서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어 주셨고 나는 아버지를 모실 수 있는 복, 또 아버지를 섬길 수 있는 복, 장자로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이 복을 여러분이 아시고 정말 복되게 사셔야 되는 것입니다. 예. 마지막으로 에베소서 6장 1절 3절에 보시면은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예, 육신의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를 가지고 잘 말씀하셨습니다. 이 자녀는 부모를 순종하고 모시는 것이 옳으니라. 그게 올바르다 말이에요. 자녀로서는 당연한 일이다. 그게 옳으니라. 또 공경하라. 그러면 그것이 내가 복받는 길이다. 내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그것이 내가 이 땅에서 복받는 길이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 영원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나의 친아버지라는 사실을 아시고 장자라고 하는 내 영원한 신분에 충실하게 사시도록 정말 깨어서 열심히 사셔야 됩니다. 네.
하나님을 모시는 거 옳으니라, 마땅하니라, 예, 마땅하니라. 구원은 받았지만은 아버지를 모시지 않고 사는 그러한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예. 그것이 마땅하니라, 그것이 특권이라, 그것이 복이라. 그렇게 하는 것이 내가 잘 되고 내가 복받는 길이다. 예, 맞습니다. 귀하신 성도 여러분, 나의 영원한 신분을 잊지 마시고 아침에 일어나시면은 하나님 아버지를 찾으셔서 아버지 앞에서 사는 인생임을 또 정신 차리고 믿음으로 사시도록, 그리고 자기 자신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장자라고 하는 사실을 또 명심하시고 또 자기 자신을 또 정신 차려서 깨어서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그러한 삶을 쌓아가셔야 되는 것입니다. 언젠가 이 세상의 삶을 다 마친 후에 아버지가, 나의 친아버지가 나를 데리고 가실 날을 우리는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에 우리에게 너무나 말로 다 할 수 있는 기쁨의 날이 되도록, 이 세상을 떠나고 아버지의 집으로 가는 날이 나에게 슬픔이 아니라 이 세상에 더 머물고 싶은데 발버둥 치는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내 아버지 집에 가는 그 기쁨의 날이 되도록 그렇게 충실히 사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